안녕하십니까, 어신 김철규입니다. 아, 오늘은 완전히 한방터에 와 있습니다. 이것은 여주에 있는 금사지인데요. 어, 여기는 뭐 붕어 잡는 것보다 꽝 치는 일이 더 많은 곳, 구십구 퍼센트 꽝이라고 하는 곳, 그런 곳입니다. 하지만 이제 한 마리 나오면, 어, 대물 또 뭐 사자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그거 하나 보고, 어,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저 아침에 와서 대펴놓고 여지껏 놀다가 이제, 어, 서서히 저녁 시간이 되니까, 어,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어, 모두 열 대를 편성을 했는데요. 수심이 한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오십 정도 나옵니다. 어, 많이 나오는데 그 밑에는, 어, 풀들이 자랐던 것이 수몰되면서 전부 육초들이 자리 잡고 있고요. 또 수몰나무, 버드나무 같은 것이 있어서 벌써 채비, 예, 편성하면서 두 개 터트려 먹었습니다. 제, 저희 본부석입니다. 아주 어수선한데요. 어, 드론도 이제 하나 장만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잠자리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저녁 먹을 때가 됐네요. 이번 출조에는 무릉고사님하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밑걸림이 많아서 이게 지금 옥수수 달아 놓았는데 그대로 있습니다. 오전에 달아 놓은 거가 뭐 지금 변함없이 그대로 있는데, 아, 밤낚시, 새벽낚시 그건 한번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음, 오늘 미끼는 이거 어분 글루텐으로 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는 글루텐을 미끼를 써야 되는데, 어, 아주 되게 반죽을 해서, 어, 한번 던져 놓고 몇 시간 동안 내버려 두는 그런 대물 낚시를 하게 됩니다. 이 반죽을 아주, 어, 이렇게 좀 딱딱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냥 던져 놓고 그냥 기다리는 낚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하, 이제 해가 서서히 지고 있는데, 아, 이게 밤에 제 구멍 집어넣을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너무 안 들어가 가지고. 근데 어제 한 열두 시까지 앉아 있었는데요. 어, 입질이 없었습니다. 뭐 입질 없을 걸 각오하고 있긴 하지만 좀 아쉽고요. 어, 새벽 세 시 사십오 분 그때 일어나서 다시 나왔습니다. 아, 어제도 그렇지만 오늘도 이 찌 세우는데 아주 전쟁입니다. 지금 열 대 중에 오른쪽에 다섯 대는 제자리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왼쪽에 다섯 대는 이거 제자리 들어가질 않고 제각각이고요. 이건 뭐 글루텐 달아서 던지다가 어분 글루텐 달아 던지다가 하도 안 들어가서 옥수수 달아서 던져놨더니 지금 이렇게 걸쳐 있긴 한데 지금도 이건 뭐 어디 수초에 올라앉아 있는 겁니다. 예, 날이 밝았습니다. 아이고 참. 어, 추워라. 아우, 입질이요? <clears throat> 아예 없습니다.
Hanukkah, oh Hanukkah, come light the menorah. Let's have a party, we'll all dance the hora. Gather round the table, we'll give you a treat. Sevivonim to play with and latkes to eat.
While we are playing, the candles are burning low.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 Hanukkah, oh Hanukkah, come light the menorah. Let's have a party, we'll all dance the hora. Gather round the table, we'll give you a treat. Sevivonim to play with and latkes to eat. And while we are playing, the candles are burning low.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 One for each night they shed a sweet light to remind us of days long ago. Hey!
아, 아 뜨거워.
좀 이렇게 그 여자 여자가 하니까 더 틀리잖아.
뭐하게?
아, 뜨거워. 튄다, 튀어. 기름이 막.
줄여, 좀 줄여봐.
응, 너무.
아니야, 세게 하는 거야 원래 사람아.
이따가 해도 돼.
아, 원래 세게 하는 게 있지.
세게 했다가 촛불 하고 막 하는 거야. 아이, 참. 하면서
저녁도 출발한다고 그랬는데? 응.
아예, 뭐, 뭐. 없어요, 고기. 예? 여기 어때요, 여기가요?
아, 예, 여기 좋은데요. 아, 예.
어, 왜 좋은지 얘기를 하셔야지.
글쎄, 뭐 좀 자유롭고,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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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이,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네, 좀 너무 자유롭고, 이제 좋은 그 물이 있어갖고, 가족 단위에서는 아주 좋고, 또, 어, 뭐라 그럴까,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데 선택해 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어, 신바람님은?
아, 저는 여 피디님이 뭐,
여기 마이크 여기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 가족 단위로서 놀고 갈 때는 하루 저녁 놀고 갈 때는 아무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저기 어, 안흥골 소리지로 가려고 했는데 이쪽으로 선택한 이유도 물이 맑아 갖고요. 그래갖고 물이 맑아 갖고 이쪽으로 선택했는데 참 좋습니다. 어디 가실 거?
아줌니들한테 또. 어휴.
아주, 아줌니 이거 이 다슬기도 한번 찍어주세요.
저기 사모님들 여기 여기
신랑인가? 완전 신랑이
아이고, 시원하겠다, 어쨌든.
오이 두 개 먹어. 이러니 뭘 먹어.
네, 이제 해가 산 끝에 살짝 걸려 있습니다. 아, 오전 한 열 시까지 낚시하고요. 여지껏 저 위에 펜션에 가서 계곡에 가서 놀다가 이제 왔습니다. 이제 와서 저녁 먹고 어, 밤낚시 좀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아, 기대감은 뭐 거의 제로입니다. 하지만 혹시나 하고 또 열심히 해봐야죠. 네, 이제 케미 교체했습니다. 아, 밤낚시 준비 마쳤는데요. 그래도 해봐야죠. 아마 기대감이 제로라고 해도. 음, 요번에 메뉴를 지렁이까지 첨가를 했습니다. 어젯밤에는 옥수수하고, 어, 글루텐만 사용을 했는데요. 오늘은 지렁이까지 한번 첨가를 해서 세 가지 중에서 어떤 한 가지만이라도 좀, 어, 입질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해 떨어지니까 또 쌀쌀합니다. 지금 반팔 입고 있는데 암만 해도, 어, 점퍼, 바람막이 점퍼라도 하나 걸쳐야 되겠습니다. 어, 붕어보다 배스가 많은 곳이다 보니까, 아, 낚시꾼들도, 어, 배스꾼들이 많이 들어오네요. 예, 요 왼쪽에 다섯 대. 아유, 한번 눌러면 아주 힘듭니다. 한 열 번은 던져야 한 번 들어갈 정도로 잘 안 들어가는데요. 대신에 이 오른쪽에 다섯 대. 이거는 한 번만 던져 쏙쏙 들어갑니다.
예, 아침 여섯 시입니다. 아, 뭐 입질 없습니다. 여기 붕어가 있는지 없는지 저는 아예, 아예 뭐 한 큰 저수지에 한 몇십 마리 붕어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헛어야 되겠습니다. 아이, 그래서 이 박 삼 일 잘 놀고 출발합니다.